60대 99%가 후회하고 뒤늦게 깨닫는 4가지. 60대가 넘어서면 대부분 똑같은 후회를 한다는 걸 알고 계시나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그 진실이 보입니다. 첫 번째, 건강이 진짜 전부다. 많이 걷고 적게 먹는 습관은 평생의 재산이에요. 아프고 나서야 깨닫거든요. 건강 잃으면 돈이 아무 소용없다는 걸 말이죠. 두 번째, 나를 먼저 챙겨라. 희생하지 말고 나를 먼저 챙기세요. 내 기분보다 다른 사람 기분만 살폈다면 이제 그만해요. 나보다 더 소중한 존재는 없거든요. 세 번째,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라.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더 늦기 전에 도전하세요. 나이 들었다고 포기하면 평생 후회해요. 네 번째, 혼자 지내는 방법을 배워라. 남 의식할 필요 없어요. 비우고 버리는 연습을 하세요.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렵다면 아직 진짜 자신을 모르는 거예요.